주님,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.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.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. 주님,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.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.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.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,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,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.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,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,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.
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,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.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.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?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? 나 여호와가 아니냐?
이제 가라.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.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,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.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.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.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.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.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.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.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. 아멘.
사랑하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얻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모세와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대화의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낼 이 지도자로 오늘 사용하길 원하시는데 모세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계속해서 거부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본문은 이렇게 부르심에 대해서 모세가 거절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심, 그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끝까지 모세를 설득하시는 그런 대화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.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낼 이 지도자로서의 부르심에 오늘 모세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? 주여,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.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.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. 부정적인 그런 대답을 하고 있죠. 특별히 모세가 나는 입이 뻣뻣합니다 라고 불평을 할 때에 하나님의 반응이 매우 시적입니다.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? 누가 말 못하는 자냐? 듣는 자나? 눈 밝은 자나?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? 나 여호와가 아니냐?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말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겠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 그러나 모세는 한 가지 핑계거리를 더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 핑계는 이전에 하나님의 대답을 무력화시켜버리는 핑계였습니다. 하나님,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. 모세는 하나님께 비꼬는 말투로 지금 말을 하고 있죠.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, 다른 사람을 하나님 형편에 맞는 사람을 뽑아서 보내십시오. 결국 이것도 거절인 것이죠. 모세는 하나님의 도우심에도 불구하고 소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이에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시죠. 내가 네 형 아론을 너에게 붙여주겠다.
사랑하는 요셉 청년 공동체 모든 지체 여러분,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내 생각에 갇혀버리면 하나님의 크신 뜻을 보지 못합니다. 또한 삶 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고난 가운데 여전히 나의 부족함과 나의 낮은 자존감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또한 그것을 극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스스로 제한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능력에 제한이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모든 것이 가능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우리의 부족함, 무능력, 재능 없음, 가지지 못함, 이런 것들에 절망하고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모든 능력과 환경을 뛰어넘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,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. 한 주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세워나가는데 모든 관심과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요셉 청년 공동체 모든 지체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